선거를 왜 합니까? 그동안에 잘했으면 뽑아주는 겁니다. 잘 못했으면 안 뽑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공공의대를 제일 먼저 발의하고 제안한 사람으로서 사실 공공의대를 시작한 사람이 마무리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보건복지위에 가서 이거 필요한 법안 다 처리하고 정말로 우리 지역 현안과 또 예산 활동을 위해서 제가 모든 걸 다 하겠습니다. 일 잘하는 사람, 재선 의원 만들어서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러니까 탄소 산업진흥원은 반대 입장을 실무적으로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그거를 설득하는 게 바로 정치력 아니겠습니까? 여당으로 진짜 만들어 주셔야 전라북도 발전이 이루어집니다. 저 김성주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확실히 바꿔주십시오. 전라북도 발전 제가 책임지고 이끌겠습니다.
어, 전주 특례시로 지정해서 또 다른 어, 예산이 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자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어, 김윤덕이 변했다, 김윤덕이 달라진다 라고 하는 게 어, 제가 가장 듣고 싶은 말이고요. 그 준비한 만큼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전라북도 전주 지역발전 책임지겠습니다.
저는 인구 감소 지방 소멸을 앞두고 있는 김제 부안의 청년이 지속가능한 도시로 만들어내겠습니다. 내발적 발전 전략인 농생명 수산업을 대한민국 제일 번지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사람과 돈이 모이는 토탈 관광을 실현하고 미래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새만금의 조기, 조기 인프라를 구축해서 김제 부안의 발전을 선도하겠습니다. 김제 부안의 대전환을 이루어내겠습니다. 기호 일 번 이원택입니다.
그 대학 기능이나 연구 기능들이 어, 신정동에 입지해서 연구단지하고 같이 협업하고 또 발전될 수 있는 저 윤준병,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힘과 서울을 바꾼 윤준병의 능력으로 정읍과 고창을 새롭게 확 바꿔보겠습니다.
고달픈 시민의 삶을 같이 아파하면서 오로지 군산만을 위해서 일할 국회의원이 필요합니다. 저 신영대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현대중공업 재가동만이 군산이 현재 빠르게 경제 회생을 도모할 길입니다.
의원직 사퇴하실 거예요? 일 년에 제가 안 되면 의원직 사퇴서 낼 겁니까?
네, 그런 의사가 있습니다. 네.
분명히 사퇴서 냅니까?
네.
어떤 초심을 잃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모아서 익산 발전을 위해서 쏟아붓고 싶습니다. 청와대와 언제나 소통할 수 있고 익산을 위해 정부 부처를 설득할 수 있는 사람, 대통령과 한 팀으로 일할 수 있는 힘 있는 국회의원만이 익산을 확실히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잘 사는 완리무장을 또 만들고 또 문재인 정부의 성공과 민주당 정권의 재창출을 위해서.
어, 침체된 익산의 발전과 또 전북의 도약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항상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전북 전주를 어떻게 확 띄울 것인가 좋은 소통으로 고민하겠습니다.